쇼박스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영화, 비디오물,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체입니다. 쇼박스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삼, 십오 퍼센트 상승한 사천삼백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대비 약 이십사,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사천육백오십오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이천오백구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이천팔백팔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쇼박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이십사, 팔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 가장 많은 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가장 많은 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팔삼 퍼센트에서 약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약 이 점 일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약 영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육백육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천이백오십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십일 점 팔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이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백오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일 점 칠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백삼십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 점 칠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. 쇼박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이천오백구십이 점 팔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육 점 삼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천구백삼십칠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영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칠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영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.
쇼박스의 시가총액은 이천칠백이십일억 육천이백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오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이십삼 위, 영화, 비디오물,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육백육억 이천백삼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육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백십이 위, 영화, 비디오물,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억 칠천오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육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팔 위, 영화, 비디오물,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십삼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일억 사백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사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백삼십사 위, 영화, 비디오물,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쇼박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팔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